오면서 보니까 해안선 따라서 계속 도시가 이어지는데 이곳은 휴양지로 아주 유명한 니스입니다. 니스 리비에라의 겨울 해양도시라는 명칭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도 등재가 되어 있답니다. 오늘 자전거 타는 사람들, 뛰는 사람들이 많다 싶었는데 토요일이라 더 그런가 봅니다. 저는 지금 모나코에서 출발해 프랑스 남부 쪽으로 내려갈 예정인데요. 처음부터 경사가 심한 언덕을 지금 자전거를 밀고 오르고 있습니다. 이 험한 지형에 돈이 모여들고 부자들이 모여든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출발부터 급경사지를 오르고 있습니다. 저기 좌측에 모나코인데 이제 모나코 영토는 안 보인다고 봐야 되겠네. 내비에서 자전거 길을 선택했더니 저 우측에 높은 산을 넘으라고 지금 다시 이쪽으로 올라가라고 안내를 하는데 내비 말씀을 거역하고 지금 해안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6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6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좌회전입니다. 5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여기도 계속 꾸불꾸불 지그재그로 내려가는데 또 내려갔다가 또 올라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살짝 좌회전입니다.
저 산을 넘으라니.
100m 앞에서 유턴입니다.
미터입니다. 200m 앞에서 우회전 앞에서 첫 번째 출구입니다.
계속 지그재그로 한참 올랐던 길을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해안길이라 그런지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자주 보입니다. 오늘은 4월 5일 여행 36일째입니다. 저는 지금 모나코에서 출발해 니스를 거쳐 깐느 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시원하니 굉장히 상쾌합니다. 바다 좋아하는 사람들이 보면은 참 부러워할 만한 곳입니다. 바다 좋아해서 대부도에다가 집 짓는다고 땅 사놓은 내 친구가 보면은 참 부러워할 것 같습니다. 외국 여행을 하다 보면은 자주 드는 의문 중에 하나가 GDP가 높다고 그것만 가지고 잘 사는 나라라고 볼 수 있는가 싶은 겁니다. 어젯밤에 묵었던 호텔은 17만원이 넘는데 동남아로 보면은 2, 3만원 수준도 안 되고 우리나라 모텔들도 3, 4만원짜리도 아마 그런 정도 시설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시설도 형편없고 서비스도 별로고 개인소득이 좀 높으면 뭐 하냐고요. 그렇게 물가가 비싼데. 안전한 자전거 타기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나라 4대강길 생각했다가는 큰 오산인 것 같습니다. 이 길로 가면은 해안선으로 빙 돌아가는 모양인데 자전거들 오는 길로 한번 저도 가보겠습니다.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좌측으로 계속 이어서 건물들을 희한하게 지어놨습니다. 제가 자전거를 타면서 짐 매단 사람들이 셋이서 같이 타는 경우는 처음 봅니다. 대개는 혼자서 저렇게 자전거 복장을 한 것도 아니고 옷들도 꽤 째째하게 입고 짐들을 주렁주렁 매달고 혼자서 가는데, 아마 이 사람들은 짐 규모를 보니까 장거리 쪽은 아닌 모양이네요. 앞에 보이는 게 러시아 정교회입니다. 이곳은 니스에 있는 러시아 정교회인데요. 기존에 보던 교회 건물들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이곳 니스의 해안을 따라서 7km나 이어진다는 프롬나드 데 장글레 해안길을 달리고 있는데, 오늘이 주말이라서 그런지 걷는 사람, 뛰는 사람, 자전거 타는 사람 참 많습니다. 지금 여기 프랑스가 19번째 국가인데 워낙 많은 나라 도시들을 눈에 익기도 전에 휙휙 지나치다 보니까 이제는 어디서 뭘 봤는지 어디를 지나왔는지도 가물가물합니다. 워낙 거창한 것들을 많이 보니까 이제는 웬만한 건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요. 이쪽 유럽이 거창한 볼거리들은 많지만 자전거 타기 안전하고 편하고 물가 싼 걸로 보면은 동남아가 훨씬 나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나마 여기는 이렇게 자전거 길이라도 있지만 여기는 오래된 차 같은 희한한 차들을 몰고 다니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되네요. 드디어 니스를 지나서 칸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곳 깐느는 전도연이 여우주연상 받은 칸 국제영화제만 알고 있었는데, 칸 국제영화제는 매년 5월달에 열리고 6월달에는 세계 최고의 권위의 칸 국제광고제가 열린답니다. 그래서 이곳은 컨퍼런스 박람회 도시라는데, 또 이곳이 우주산업이 매우 발달한 곳이랍니다. 그래서 인공위성 만드는 업체들이 많답니다. 야, 해변에서 시원한 맥주. 여행은 저렇게 해야 되는데 이건 뭐 완전 대고생이니. 여기는 깐느 해변인데 니스에 비해서는 아주 한산하네요.
아직 물이 좀 차가울 것 같은데 해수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입니다.
여기가 깐느 해변인데 아직은 물이 좀 차가울 것 같은데 해수욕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회전입니다.
여기도 아주 호화스러운 보트며 요트가 즐비합니다. 누구는 내가 이렇게 자전거 타고 개고생하는 걸 두고도 돈지랄이라고 그러는데 저 호화 보트 타는 사람들은 무슨 지랄일까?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이 건물이 칸 국제영화제 등 각종 행사가 열린다는 전시장이랍니다. 아예 레드카펫을 만들어 놨네요. 레드카펫에서 사람들이 사진 찍고 있습니다.